예수님을 알지 못하던 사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기 위하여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정오보다도 더 빛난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사울을 거꾸로 들이시고 그리고 사울아 사울아 라고 사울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사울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울을 부르신 사건입니다. 사울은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사람이요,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분명한 경험을 한 사람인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 차원에서 사람을 부르십니다. 첫 번째로는 구원을 위해서 부르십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어떤 경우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친구를 통해서 부름을 받았거나 아니면 지인을 통해서 부름을 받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직접적인 말씀을 통해서 부름을 받았거나 아니면 성령의 강력한 감동을 통해서 부름을 받았든지 어떤 경우이든지 간에 부름을 받은 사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어떤 여자 연예인은 마음이 너무 갈급한 가운데서 한동안 살아가고 있었는데 어느 날 교회 옆을 지나가다가 그 교회를 보는 순간에 내가 저 교회에 안 들어가고는 견딜 수가 없겠다라는 그런 강력한 마음이 생기더래요. 그래서 생전 알지도 못하던 처음 보는 교회인데도 불구하고 그 교회에 들어갔답니다. 그런데 교회 들어가는 순간에 얼마나 눈물이 나오는지 그냥 몇 시간 동안 펑펑 눈물을 흘리고 나니까 그 답답한 마음이 깨끗하게 씻어지고 시원함을 느끼겠더랍니다. 그때부터 예수님을 영접해서 지금까지 믿음 생활 아주 잘하고 있다는 그런 간증을 들은 적이 있는데요. 성령의 감동으로 부름을 받은 거예요, 이 사람은. 그 다음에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부르십니다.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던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그리고 호렙산에서 불꽃 가운데 나타나셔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갈릴리 바닷가에서 베드로를 부르셨고, 다메섹 도상에서 바울을 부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자들은 하나님의 부름을 분명히 경험을 해야 됩니다.
이 목사라고 하는 직도 하나님의 부름을 경험하지 못하면은 절대로 할 수 없는 직입니다. 하나님의 부름이 없는데 목사직을 하려고 해도 안 되고, 또 하나님의 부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목사직을 안 하려고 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목사직이 어떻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재미없는 것 같아요? 예. 재밌는 거하고 그리고 중요한 거하고는 또 다를 수 있어요. 그렇죠? 그 목사직을 하는 것, 목사의 사역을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역이면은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재밌느냐라는 것은 또 별개의 문제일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부터 운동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했고 또 혼자 있는 것을 좋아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목사직은요, 몸을 쓰는 것보다는 연구를 많이 해야 됩니다. 성경을 많이 봐야 되고 글을 많이 써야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목회를 한 30몇 년 하면서 설교를 작성한 것만 해도 10,000번이 넘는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잖아요. 책으로 쓰면은 그 책이 몇 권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를 목사로 세우신 거야. 요즘도 일주일에 한 3번 정도를 설교를 하는데 3번 설교하려고 그러면은 한 3일에서 5일 정도는 계속 연구를 하고 글을 쓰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장소보다는 혼자서 묵상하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저한테는 목사직이라는 것이 그다지 재밌지는 않습니다. 재밌지는 않는데, 그러나 중요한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를 불렀다라고 하는 분명한 소명이 있기 때문에 목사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는데 하나님의 부르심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경험한 사람과 경험하지 못한 사람의 차이는 아주 큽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경험했습니까?
여러분들의 하나님의 부르심은 무엇입니까? 오늘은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한번 같이 나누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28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부르심을 입은 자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동격으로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긴 하지만은 교회를 다니긴 다니지만 아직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좀 그래, 이렇게 생각하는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 소위 말해서 신앙생활을 미지근하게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잘 들으셔야 됩니다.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고린도전서 16장 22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하고는 거의 같은 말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하고 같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아라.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소명감을 잃어버리고 갈릴리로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바다까지 가셔서 베드로를 만나십니다. 그리고 제일 처음 물은 질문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씩이나 베드로에게 베드로가 민망할 정도로 물으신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어느 만큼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여러분 자신들에게 한번 그 질문을 깊이 던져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몇 가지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인격과 능력을 믿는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시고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국민들 가운데서 윤석열 대통령이 좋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 아직도 윤석열 대통령은 나쁜 사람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차이점이 뭐냐면은 윤석열 대통령을 사랑하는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은 좋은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그 사람 나쁜 사람이야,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않느냐, 거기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신 것을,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신 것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을 같이 사랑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함께 싫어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같은 마음, 같은 시각을 가진다는 얘기죠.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사랑하겠습니까? 정직하고 그리고 순진하고 겸손한 자들. 정직하고 겸손한 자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들도 그러한 사람을 사랑해야 되겠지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겠습니까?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도 게으르게 신앙생활하고 충성스럽지 않게 신앙생활하게 미지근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거예요. 미워하시는 거예요. 우리 또 그런 사람들을 정직하지 못하고 겸손하지 못하고 그리고 진실하지 못한 이런 사람들을 우리도 싫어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 이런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사랑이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상대방의 말을 들어주는 거예요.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상대방이 내 말을 잘 들어주면은, 여보 오늘 설거지 좀 해줘 했는데 알았어 하면서 설거지 해주면 그건 사랑하는 거 맞아요, 자기 아내를. 그런데 여보 설거지 좀 해줘 했는데 싫어, 나도 피곤해 하면서 거절을 해버리잖아요. 그 사랑을 좀 의심해 봐야 돼요. 예? 사랑은 근본적으로 상대방의 말을 들어주는 거예요. 들어줘.
하나님을 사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 부름을 입은 자임에 틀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했습니다. 28절에서 28절 우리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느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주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죠. 그런데 이 성경 구절을 아무데나 갖다 붙이고 아무데나 적용을 시키면 안 됩니다. 누구에게 적용을 시켜야 되느냐 하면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한정해서 적용을 시켜야 됩니다. 특히 믿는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과 관련해서 적용이 되어지는 거예요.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고난이라는 것은 결코 나쁜 것만은 아니다. 그래서 다윗은 아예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다, 이렇게까지 고백을 했잖아요. 고난당하는 것이 왜 유익입니까? 고난당하기 전에는 교만해서 성경 말씀도 잘 읽질 않았어요. 교만해서 말씀에 잘 순종도 안 했어요. 그런데 고난을 당하니까 마음의 자세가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겸손해집니다. 성경을 가까이 하게 되고 그리고 순종도 하게 되는 거지요. 그러면은 고난, 일시적인 고난이 많은 유익을 가져온 것이잖아요. 어떤 사람이 배를 타고 가다가 파선을 당해서 무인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파손된 조각들을 모아서 오두막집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구출해달라는 기도를 매일같이 간절하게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평선을 바라보면서 배가 지나가면은 살려달라고 소리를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나 배들은 그때마다 소리를 듣지 못하고 그냥 지나가곤 해버렸습니다. 어느 날 먹을 것을 구하기 위해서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오두막이 불이 나서 다 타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나마도 삶의 터전이 잿더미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야말로 불행 중에 최악의 불행처럼 느껴졌습니다. 설상가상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순간적으로 하나님을 원망하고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매일같이 기도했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나의 기도를 안 들어주시냐 이거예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배 한 척이 무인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선장이 하는 말이 우리는 당신의 연기 신호를 보고 왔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야말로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는 장면이 아니겠습니까? 육체의 병이 하나님을 영접하는 계기가 되거나 천국에 대한 소망이 확실해지는 계기가 된다면 그 육체의 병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합력하여서 선을 이룬 것입니다. 사업의 실패가 겸손해지고 방탕한 생활을 청산하는 계기가 된다면 그 사업의 실패가 결코 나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합력하여서 선을 이룬 것이라는 겁니다. 자식이 말을 듣지 않고 속을 썩임으로 인해서 그 부모가 하나님께 나와서 무릎을 꿇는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다면 그 자식의 속썩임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니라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거꾸로 이야기하자면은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가정에 그 자식이 이렇게 속을 썩이고 말을 듣지 않는가? 뭐겠어요? 하나님께서 그 부모를 기도시키기 위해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 어려움을 주신단 말이에요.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기 위해서 그런 어려움을 주시더란 말이에요. 오래된 이야기지만 그 라오스 선교사님 파송이 돼가지고 태국에서 2년 동안 언어 훈련을 받고 그리고 이제 라오스로 들어가야 되는데 걱정이 생겼습니다. 사모님이 선교사로 출발하기 전에 금식 기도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몸이 너무나 허약해지고 막 손끝이 차가운 병 있잖아요. 손끝 발끝까지 이렇게 막 차가운, 그래서 여름에도 장갑을 끼고 양말을 신고 자야 될 이런 몸이 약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사모님이 몸이 그렇게 약해서 선교지 라오스에 들어가면 병원도 없고 그런 판국에 만약에 그 라오스에 들어가서 몸이라도 아프면 어떡하냐 이거예요.
그래서 기도하고 염려하고 있는 가운데 하루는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하면은, 거기는 더운 지방이니까 매일같이 샤워를 해야 되잖아요. 사모님이 샤워를 하려고 샤워실에 들어갔는데 샤워기를 잡는 순간에 이게 누전이 돼가지고요, 그냥 으악 하고는 그냥 뒤로 자빠져 버린 거예요. 전기 감전이 돼버린 거예요. 선교사님이 그냥 밖에 있다가 무슨 소린가 해가 들어가 보니까 사모님이 그냥 뒤로 자빠 기절해가지고, 그래가지고는 막 응급조치를 했습니다. 응급조치를 해가지고 하고는, 그리고는 이제 급하게 귀국을 했어요. 귀국을 해가지고 세브란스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다 했더니요, 의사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두 번 이런 일이 발생하면 안 되겠지만 감사하게도 몸속에 있는 염증들이 다 죽었습니다. 수족 한증이라 그러죠. 아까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수족 한증이 다 나버린 거예요. 그 전기 감전 한번 되는 순간에. 그리고 멀쩡해요. 아무런 이상이 없어요. 그리고는 라오스로 들어갔다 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마침내 종국적으로는 영화의 단계에 이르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29절과 30절 말씀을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29절과 30절 말씀을 자세히 보면은 구원의 서정 중에서 5단계가 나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예지, 미리 아시는 것. 두 번째로는 예정, 미리 정하신 것. 그리고 세 번째로는 부르심, 소명이라고 하죠. 그리고 네 번째로는 칭의, 의롭다 하심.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영화롭게 하심.
이 밖에도 뭐 믿는 단계라든지 성화의 단계라든지 등등 여러 단계가 더 있습니다만은 이 다섯 가지만 있어도 구원의 서정을 대부분 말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예지와 예정은 과거의 서정입니다. 에베소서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정하셨는데 언제 예정하셨냐면은 창세 전에 예정을 하셨다라고 했어요. 이것은 뭘 얘기하느냐 하면은 구원의 주체는 하나님이시다. 창세 전에 우리는 존재하고 있지도 않았잖아요. 존재하지도 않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예지하시고 예정을 하셨다는 겁니다. 구원의 주체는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소명과 칭의는 현재 사건입니다. 구원을 적용하는 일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영화는 구원의 마지막 단계, 미래적 단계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본문에서 말하는 구원의 서정 다섯 가지 중에서 가장 지금 중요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 부르심이에요. 왜 부르심을 이야기하면서 다섯 가지를 곁들여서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부르심의 목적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 다섯 가지를 곁들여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부르심의 목적은 영화 단계라는 거죠. 영화 단계가 뭡니까? 영화라는 것은 성화의 마지막 단계 아닙니까? 영과 육과 그리고 인격이 완전한 단계가 영화 단계예요. 우리는 영화 단계에 들어가야 됩니다. 왜 영화 단계에 들어가야 되냐 하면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천국에는 죄가 있는 사람이 들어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완전하지 못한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죄를 가지고서 어떻게 천국에 들어갑니까? 천국에는 100점이라야 들어갈 수 있는 거지 95점, 96점, 99점 가지고도 안 돼요. 그러면은 문제가 발생하죠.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도 착하게 살려고 나름대로 자기네 나름대로의 구원을 기준을 만들어 가지고 착하게 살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보다 착한 일을 더 많이 하는 경우도 있어요.
또 예수 믿는 사람들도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부름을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화에 동참을 하는 거죠. 동참을 해서 영화의 단계까지 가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영화의 단계까지 가려고 노력을 하지만 완전해질 수 있습니까? 완전해질 수 있어요? 완전해질 수 있다. 손 들어보세요. 감히 손을 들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건가? 여러분, 이걸 아셔야 됩니다. 은혜의 점수가 있어요. 은혜의 점수. 그래서 은혜의 점수는 누구한테만 적용이 되어지냐 하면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 믿는 자들에게만 적용이 되어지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적용이 안 돼요. 그래서 믿지 않는 자들이 열심히 천국 가려고 구원받기 위해서 막 노력을 노력을 해가지고 99점까지 도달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1점이 모자라기 때문에 안 되는 지옥이에요, 그 사람은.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었고 믿는 사람들은 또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영화의 단계까지 이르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잖아요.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95점, 96점밖에 안 돼. 하나님께서 너는 안 돼, 지옥, 이게 아니고 은혜의 점수를 주는 거예요. 에라, 너는 100점이다. 에라, 100점이다. 95점짜리도 100점 만들어주고 96점짜리도 100점, 99점짜리도 100점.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에 나오는 마지막 나팔이 울리는 순간 홀연히 완전하게 만들어주신다 그랬어요. 95점짜리도 완전하게 100점짜리로, 96점짜리도 100점짜리로 완전하게. 이건 무슨 점수? 은혜의 점수예요. 은혜의 점수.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의 점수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질 때 그때가 하나님의 은혜의 점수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순간이에요. 80점짜리도 괜찮아요. 그 대신 100점 받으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하나님께 보여야 됩니다. 그냥 보이지도 않고 뭐 하나님 은혜 점수만 그냥 의지하려고 하면 안 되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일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실제적으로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고 그리고 종국에는 영광의 단계에 이를 것을 믿고 그리고 감사하면서 주어진 일들을 충성스럽게 잘 감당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을 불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잘난 것도 없고 잘하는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잘생기지도 못했는데 저희들을 특별히 불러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게 하시며 또한 영화의 단계까지 이르게 하여 주실 것을 소망 가운데서 바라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의 자부심을 가지고서 하나님께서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